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한 번이라도 오해를 받거나 설득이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직장에서, 가정에서, 심지어 소셜 미디어에서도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그 답을 줄 수 있는 놀라운 지침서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에 출판된 이 책은 전 세계적으로 육천만 부 이상 판매되며 팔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전 세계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책의 핵심 원칙들을 하나씩 풀어보며 여러분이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팁을 알려드릴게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천구백삼십육 년에 출판된 자기계발서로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데 필요한 실용적인 원칙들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오늘날 인간관계에 관한 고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카네기는 천팔백팔십팔 년 미주리주에서 태어나 가난과 교육 부족이라는 어려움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대중연설과 인간관계에 대한 열정을 키웠고 뉴욕으로 이주한 후 와이엠씨에이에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강의는 단순한 연설 기술을 넘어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방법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출판사 사이먼 앤드 슈스터의 레온 심킨이 카네기의 십사 주 강의를 수강한 후 이를 책으로 출간할 것을 제안했고, 이는 인간관계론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책은 대공황 시기에 출간되었으며 당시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성공을 갈망하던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초판 오천 부는 첫 해에 열일곱 판을 찍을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현대적 언어와 사례로 업데이트된 개정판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자기계발서를 넘어 인간 본성에 대한 심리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한 실용적인 지침서로 평가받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디지털 시대에 맞춘 디지털 시대의 친구를 사귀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방법이 출간되어 현대적 커뮤니케이션 환경에서도 이 원칙들의 유효성을 입증했습니다. 이 책은 서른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었으며 포르투갈어, 아랍어, 한국어 등 다양한 언어로 전 세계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카네기의 원칙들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하며 디지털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소셜 미디어에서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거나 이메일로 칭찬을 전하는 것은 관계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카네기의 가르침은 단순한 기술 이상으로 공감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의 본질을 강조합니다. 이 책은 개인적, 직업적 성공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필수적인 지침서로 현대 사회에서도 그 가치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이 책은 네 가지 주요 부분으로 나뉘어 있으며 각 부분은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구체적인 원칙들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사람을 다루는 기본적인 방법으로 세 가지 원칙을 포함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비난하거나 비평하거나 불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카네기는 비난이 사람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관계를 악화시킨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를 벌집을 걷어차지 말라고 비유하며 비난 대신 긍정적인 접근을 권장합니다. 존 디 록펠러는 직원이 백만 달러 손실을 초래했을 때 육십 퍼센트를 구해냈으니 잘했어 라고 말하며 직원의 사기를 북돋웠습니다. 이 접근은 직원의 동기를 유지하고 더 나은 성과를 유도했습니다. 현대적으로 직장에서 실수를 지적할 때 이 부분을 이렇게 개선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것이 비난보다 효과적입니다. 이는 팀워크를 강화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한 직원이 보고서에서 실수를 했을 때 상사가 이 부분은 잘했지만 여기 몇 가지 수정하면 더 완벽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직원은 비난받았다고 느끼지 않고 개선할 동기를 얻습니다. 또한 고객 서비스 상황에서 고객이 불만을 제기할 때 당신이 화가 난 이유를 이해합니다 라고 말하며 공감을 표현하며 비난을 피하면 문제를 해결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카네기는 심리학자 스키너의 연구를 인용하며 긍정적 강화가 부정적 비판보다 행동 변화를 더 효과적으로 유도한다고 설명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전투에서 실패한 장군에게 비판적인 편지를 작성했지만 이를 보내지 않고 대신 그의 성공을 칭찬하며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이 원칙은 오늘날의 직장에서도 적용되며 팀원에게 비판 대신 긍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면 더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진심 어린 칭찬과 감사를 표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정받고 싶어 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칭찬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이고 동기를 부여합니다. 찰스 슈왑은 직원들의 작은 성취를 칭찬하며 그들의 생산성을 높였고, 이는 그가 앤드류 카네기 밑에서 높은 연봉을 받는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카네기는 나는 누구도 비판하지 않고 모두에게 좋은 점을 말할 것이다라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을 인용하며 칭찬의 힘을 강조합니다. 오늘날 소셜 미디어에서 동료의 게시물에 멋진 프로젝트네요 라고 댓글을 다는 것은 디지털 환경에서도 이 원칙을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링크드인에서 동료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공유했을 때 이 프로젝트 정말 인상적이에요. 어떻게 진행했는지 궁금하네요 라고 댓글을 달면 상대방은 인정받았다고 느끼고 관계가 강화됩니다. 가정에서도 배우자가 저녁 식사를 준비했을 때 오늘 요리 정말 맛있어요. 고마워요 라고 말하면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이 원칙은 직원 인사 관리에서도 효과적입니다. 한 회사가 직원들에게 매달 이달의 직원상을 수여하며 그들의 노력을 인정하면 직원들의 사기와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카네기는 칭찬이 진심이어야 한다고 강조하며 거짓된 아첨은 오히려 신뢰를 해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상대방의 마음에 열망을 불러일으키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설득하려면 그들의 욕망을 이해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카네기는 송아지를 헛간으로 데려가기 위해 힘을 쓰는 대신 우유를 제공한 사례를 듭니다. 현대적으로 마케팅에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 이 제품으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강조하는 것은 이 원칙의 적용입니다. 한 소프트웨어 회사가 고객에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작업 시간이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라고 광고하면 고객은 구매에 더 끌립니다. 직장에서 팀원에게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면 승진 기회가 생길 거예요 라고 말하면 그들의 동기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원칙은 영업에서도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자동차 판매원이 고객에게 이 차는 연비가 좋아서 매달 유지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고객은 자신의 이익을 고려해 구매를 결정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카네기는 이 원칙을 통해 사람들의 동기를 자극하는 것이 설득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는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게 만드는 여섯 가지 방법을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에게 진정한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카네기는 한 파티에서 한 여성의 이야기를 두 시간 동안 경청하며 그녀의 관심사에 대해 질문했고, 그녀는 카네기를 흥미로운 대화 상대로 여겼습니다.
현대적으로 네트워킹 이벤트에서 상대방의 취미나 직업에 대해 진심으로 질문하는 것은 관계를 빠르게 돈독히 만드는 방법입니다. 컨퍼런스에서 만난 동료에게 최근에 어떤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있나요? 라고 묻고 그들의 답변에 귀 기울이면 신뢰가 쌓입니다. 소셜 미디어에서도 누군가의 게시물에 진심 어린 질문을 댓글로 남기면 관계가 개선됩니다. 동료가 소셜 플랫폼에 올린 여행 사진에 그곳 정말 멋지네요. 어떤 경험이었나요? 라고 댓글을 달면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미소를 지으라는 것입니다. 미소는 친근함을 전달하는 보편적인 신호입니다. 카네기는 미소를 창문 없는 집을 밝히는 빛에 비유했습니다. 고객 서비스 직원이 미소를 지으며 고객을 맞이하면 긍정적인 첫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디지털 환경에서는 이모티콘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도 이 원칙을 반영합니다. 이메일에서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쓰면 상대방이 더 친근하게 느낍니다. 세 번째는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름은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짐파리는 고객의 이름을 기억해 친밀한 관계를 구축했고, 이는 그의 사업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현대적으로 이메일 서명에 상대방의 이름을 포함하거나 회의에서 이름을 불러주는 것은 신뢰를 쌓는 데 효과적입니다. 안녕하세요, 민수님으로 이메일을 시작하면 상대방은 개인적으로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 네 번째는 좋은 경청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경청은 신뢰와 공감을 구축하는 핵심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그들의 감정과 의견에 공감하는 것은 관계를 강화합니다. 팀 회의에서 동료의 의견을 주의 깊게 듣고 그 아이디어 정말 흥미롭네요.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라고 반응하면 팀워크가 향상됩니다. 다섯 번째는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깁니다. 한 사업가가 고객의 낚시 취미를 주제로 대화하며 거래를 성사시킨 사례는 이 원칙을 잘 보여줍니다. 오늘날 소셜 미디어에서 상대방의 관심사를 공유하거나 관련 콘텐츠를 언급하는 것도 유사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상대방이 중요하다고 느끼게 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하다고 느낄 때 행복해집니다. 한 관리자는 직원들에게 당신은 이 회사에서 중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며 사기를 높였습니다. 현대적으로 팀원에게 당신의 기여가 프로젝트 성공에 큰 역할을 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은 이 원칙의 적용입니다.
팀 프로젝트 후 당신의 데이터 분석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라고 말하면 팀원의 자부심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부분에서는 사람들을 당신의 사고방식으로 이끄는 열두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논쟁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논쟁은 감정적 반발을 일으키며 설득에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포드 자동차 판매원이 고객이 쉐보레를 선호한다고 말했을 때 쉐보레는 좋은 차입니다 라고 동의하며 논쟁을 피했고, 이는 고객과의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현대적으로 온라인 토론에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며 그 관점도 흥미롭네요. 추가로 이런 점은 어떨까요? 라고 대화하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직접적인 반박은 자존심을 상하게 합니다. 대신 그 관점도 흥미롭네요. 이런 측면은 어떨까요? 라고 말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팀 회의에서 동료의 제안에 동의하지 않을 때 그 아이디어도 좋지만 이런 방식도 고려해 볼까요? 라고 말하면 대화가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세 번째는 잘못을 빠르고 단호하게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잘못을 인정하면 신뢰가 쌓입니다. 한 남성이 개를 목줄 없이 산책시키다 경찰에게 적발되었을 때 즉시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인정해 관대한 처분을 받았습니다. 현대적으로 고객이 회사 서비스에 불만을 제기했을 때 저희 실수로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빠르게 사과하면 신뢰가 회복됩니다. 네 번째는 친절하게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태양과 바람의 우화에서 태양은 따뜻한 미소로 사람의 외투를 벗게 했습니다. 현대적으로 이메일 대화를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최근 프로젝트 잘 보았습니다 와 같은 친절한 인사로 시작하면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 최근 주문하신 제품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라고 시작하면 대화가 부드럽게 진행됩니다. 다섯 번째는 상대방이 즉시 예라고 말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동의를 얻으며 대화를 시작하면 설득이 쉬워집니다. 우리 모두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고 싶죠? 로 시작하면 상대방이 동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는 상대방이 많이 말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경청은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당신에게 호감을 갖게 합니다. 팀 회의에서 동료에게 충분히 발언 기회를 주는 것은 이 원칙의 적용입니다. 당신의 의견을 더 듣고 싶어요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 일곱 번째는 상대방이 아이디어가 자신의 것이라고 느끼게 하라는 것입니다. 한 의사가 엑스레이 장비 구매를 고려할 때 판매원이 그의 의견을 구하며 구매를 유도했습니다. 현대적으로 팀 프로젝트에서 동료의 아이디어를 반영하며 이건 당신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거예요 라고 말하면 참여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상대방의 관점에서 진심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공감은 설득의 핵심입니다. 고객 불만을 처리할 때 고객님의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합니다 라고 말하며 공감하면 문제를 해결하기 쉬워집니다. 고객이 배송 지연에 대해 불만을 제기했을 때 그 불편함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빠르게 해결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신뢰가 쌓입니다. 아홉 번째는 상대방의 아이디어와 욕망에 동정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카네기는 라디오 방송에서 실수를 인정하며 청취자의 호감을 얻었습니다. 현대적으로 고객의 불만에 그 상황이 얼마나 불편하셨을지 이해합니다 라고 응답하는 것은 이 원칙의 적용입니다. 열 번째는 고귀한 동기에 호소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정직함이나 책임감에 호소하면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팀의 성공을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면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는 아이디어를 극적으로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생생한 프레젠테이션은 관심을 끕니다. 제품 소개 시 스토리텔링이나 시각 자료를 활용하면 더 큰 설득력을 발휘합니다. 열두 번째는 도전을 던지라는 것입니다. 경쟁은 동기를 부여합니다. 팀원에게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면 우리 팀의 명성이 높아질 거예요 라고 도전하면 열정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부분에서는 반발 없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리더가 되는 아홉 가지 방법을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칭찬과 진심 어린 감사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면 피드백이 더 잘 받아들여집니다. 성과 리뷰에서 당신의 최근 성과가 훌륭했어요로 시작하면 건설적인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는 실수를 간접적으로 지적하라는 것입니다. 직접적인 비판은 반발을 일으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하면 더 나을 것 같아요 라고 제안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직원이 보고서에서 실수를 했을 때 이 데이터는 정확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정리하면 더 명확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반발 없이 개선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실수를 공유하면 상대방이 방어적 태도를 덜 취합니다. 저도 비슷한 실수를 했었죠 라고 말하면 상대방이 더 수용적으로 변합니다. 네 번째는 직접적인 명령 대신 질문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라는 질문은 상대방이 스스로 결론을 내리게 합니다. 팀원에게 이 작업을 내일까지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묻는 것은 명령보다 부드럽게 들립니다. 다섯 번째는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라는 것입니다. 실수 지적 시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개적으로 비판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대화하면 체면을 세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작은 개선이라도 칭찬하라는 것입니다. 작은 성취를 인정하면 더 큰 변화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많이 좋아졌네요 라고 말하면 동기를 부여합니다. 일곱 번째는 상대방에게 살아갈 만한 좋은 평판을 주라는 것입니다. 카네기는 가사도우미 넬리에게 당신은 집을 깔끔하게 유지할 것이라고 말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현대적으로 직원에게 당신은 책임감 있는 리더예요 라고 말하면 그에 맞는 행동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격려하며 실수를 쉽게 고칠 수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예요. 이렇게 하면 쉽게 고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면 상대방이 부담 없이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상대방이 당신이 제안한 것을 기꺼이 하게 만들라는 것입니다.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이 상대방에게 이익이 되도록 제시하면 협력을 얻기 쉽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이 절약될 거예요 라고 말하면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카네기의 원칙들은 디지털 시대에서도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소셜 미디어에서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는 것은 관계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동료의 게시물에 멋진 성과네요 라고 댓글을 다는 것은 칭찬의 원칙을 디지털 환경에 적용한 사례입니다. 이메일 커뮤니케이션에서는 최근 프로젝트 잘 보았습니다 와 같은 친절한 인사로 시작하면 긍정적인 대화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원격 근무 환경에서는 화상회의에서 활발한 경청과 공감을 통해 팀 결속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리더십 측면에서 카네기의 원칙을 적용하면 팀원들의 동기를 높이고 협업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팀원에게 당신의 아이디어가 프로젝트에 큰 기여를 했어요 라고 말하면 그들의 참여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카네기의 원칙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적용 가능합니다. 영업에서는 고객의 니즈를 이해하고 그들의 욕망에 맞는 솔루션을 제시하면 신뢰를 얻고 판매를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고객 서비스에서는 고객의 불만을 경청하고 공감을 표현하며 해결책을 제안하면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가족 구성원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하거나 그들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면 관계가 돈독해집니다. 리더십에서는 공개적으로 칭찬하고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제공하면 팀의 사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카네기의 원칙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기술임을 보여줍니다. 카네기의 원칙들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하며 이는 현대 심리학에서도 지지받는 개념입니다. 긍정적 강화는 행동 심리학에서 동기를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네기의 칭찬하라는 원칙은 이러한 심리학적 원리를 반영합니다.
또한 공감과 경청은 현대 커뮤니케이션 이론에서도 중요한 요소로 강조됩니다. 그러나 일부 비판가들은 카네기의 원칙이 지나치게 단순화되었거나 조작적으로 보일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진심 없는 칭찬은 오히려 신뢰를 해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네기는 모든 원칙을 진심으로 적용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러한 비판을 어느 정도 완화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카네기의 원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마케팅에서는 고객의 욕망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셜 미디어 마케터는 고객의 관심사를 반영한 콘텐츠를 제작해 참여도를 높입니다. 교육에서는 학생들의 작은 성취를 칭찬하며 학습 동기를 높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배우자나 자녀와의 대화에서 공감과 경청을 통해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적용 사례들은 카네기의 원칙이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사람들을 설득하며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실용적인 지침을 제공하는 시대를 초월한 고전입니다. 이 책의 원칙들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하며 개인적 관계, 직업적 성공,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적용 가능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소셜 미디어, 원격 근무, 고객 관계 관리 등에서 이 원칙들을 활용하면 더 나은 관계를 구축하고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기술 이상으로 공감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인간관계의 본질을 강조하며 모든 이들에게 필수적인 지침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